자, 아무튼 반갑고요, 형님들. 그래도 잠시만요.
도마킹마 님 별풍선 9개 감사합니다. 껄껄껄.
아이고, 도마킹만님 별풍선 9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공개를 할게요. 근데 진짜 존나 멋있어. 존나 멋있는데 승차감이 진짜 쓰레기예요. 아, 쓰레기라고 해야 되나? 자, 공개하겠습니다. 3, 2, 1, 슛! 짜잔! 어떤데? <laughs> 어떤데? 뽑았어요. 이렇게 뛰댕기고요. 점프하면 날개가 이렇게 휘날리고. 근데 승차감이 왜 별로냐? 잘 봐요. 이렇게 가잖아요? 날개 때문에 씨발 앞이 안 보여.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봐봐, 날개 때문에 이렇게 갈 때는 상관없거든요. 점프하면 일단 앞에 다 가리죠? 앞을 다 가리고 이렇게 있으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쟁을 할 때 이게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아. 봐봐. 예. 왜 용캐들이 전부 다 외형을 슬레이프니르 타는지 아시죠? 다들. 우리 팀 가려주기용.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애매해 보면. 아무튼 이래요. 여기서 외형을 이미르로 바꾸잖아요. 봐봐. 이미르 봐봐. 뭔가 주변이 탁 트여서 잘 보이죠? 봐봐. 이미르만 타도 이게 잘 보이잖아. 이렇게 해도 그래도 뭐 보이잖아. 근데 여기서 이 상태에서 외형을 이제 그란드 비다르로 바꾼다? 안 보여. 안 보여. 심지어 에인드라기는 낮아서 그나마 보이거든요? 낮아서 그나마 이렇게 보이는데 얘는 낮잖아. 이게 쿠페잖아. 쿠페 스포츠카잖아 이게. 와, 근데 얘는 멋있는데 안 보여. 이미르 round shoulder라 잘 보이는 건가? 아, 다른 탈것이랑 크게 한번 비교해볼게. 형님 이미르시죠? 괜찮으시면. 자, 일단 이미르 타고 있는 형님 한번 불러가지고 크기를 한번 비교해볼게요. 크기. 자, 일단 이미르인데 옆에 서볼게요. 아, 제 약간 3자 입장에서 보고 싶다. 3자 입장에서. 그 다른 관점에서 이게 볼 수가 없으니까. 형 일로. 여기서 보면 보기 편하겠다.
자, 이렇습니다. 뭔가 조금 더 큰데? 절대자는 그 몰아서 잡으려고요. 그 몰아가지고 한 번에. 크기는 그냥 뭐 비슷비슷하다, 그쵸? 근데 그란드비다르 맞나? 꽉 찬다. 전 교복 검은색이요. 이펙트를 켜서 눈이 너무 부시다. 끄면 어떨까? 끄면 약간 요렇네요. 이펙트를 끄면. 그러니까 그래픽은 좋은데, 근데 일단 뭐 떼쟁할 때나 약간 뭐 쟁을 할 때 일단 깐지를 위해서 이거 타야 돼. 왜냐하면 앞에서 씨바 얘가 뛰어오면 무서울 거 아니야. 아, 득템하세요. 아무튼 대충 요렇고요. <clears throat> 자, 뛸 때는 이렇게 뛰댕깁니다. 뭔가 두 발로 로봇 마냥 이렇게 뛰어댕겨요. 뛰는 폼 덱스임. 진짜네. 덱스처럼 뛰네요. CF. 얘가 또 덱스 같은데? 이게 또 덱스 아니야? 덱스가 이렇게 뛰잖아. 이게 덱스지. 이게 이거. 근데 이번에 전설 탈 것 있잖아요. 새로 나온 거. 얘가 7층 보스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7층 보스 성체. 아, 난 얘가 7층 보스처럼 나올 줄 알았거든요. 신화 탈 것으로. 근데 이렇게 나왔네, 전설로. 좀 뭔가 이펙트가 좀 없는 상태로 얘가 나와버렸네. 근데 얘도 멋있긴 하다. 얘도 디자인 잘 뽑았어요. 왜냐하면 이지랄로 내다가 씨바 쇼다리 고라니처럼 내다가 이 정도면 진짜 잘 나온 거 아니야? 갑자기 디자인을 새로 뽑았나? 아니, 그 전에 신규 탈 것이 다 이지랄이었어. 스콜피온에다가 무슨 뭐 용가리에다가 무슨 쇼다리 고라니 이지랄로 내는데 갑자기 외형이 신화급으로 올라갔어. 이거는 잘 냈어. 그리고 공격력에 받치뎀이네? 모뎀이네? 아, 좀 아쉽긴 한데 옵션이. 신규 날 것은 공격력에 치명타 데미지, 방어력 상쇄, 치확. 이것도 쟁용이죠? 날 것이 뭐냐? 이거야? 어허. 아니 잠깐만, 이렇게 쪼만해? 아니 스칼라니르가 이 정도인데 크로 아르바크가 이 정도인데 얘 크기가 왜 이래 이거? 이거 뭐야?
샤프란 색깔이네. 아무튼 뭐 최하층에서 좀 깐지를 뽐내러 왔는데 다 잠수밖에 없네. 공격력에 치명타 저항에 HP에 치명타 데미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말했듯이 쟁할 때 써야 돼. 쟁. 날 것도 쟁용이에요. 사냥할 때는 스뎀에 모뎀 에인드락이 끼고요. 쟁할 때는 얘 끼고요.